자, 오늘은 어, 순환 세 번째 시간 어, 혈관에 대해서 우리 공부해 봅시다. 혈관. 혈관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어, 그 혈관을 우리는 뭐라 그러죠? 혈관이 무슨 뜻이죠? 혈관. 우리가 혈액에 대해서 저번, 저번에 배웠죠. 혈액, 그 다음 심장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심장을 배울 때 이제 혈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어, 잠시 언급이 되었었어요. 이거는 오늘 자세하게 공부를 합시다. 어, 혈관은 이제 혈액이 흐르는 통로예요. 혈액이 흘러야 되는데 그 통로가 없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혈관은 혈액이 흐르는 흐르는 통로가 됩니다. 그런데 이 혈관의 종류가 있는데요. 그 종류를 살펴보기 전에 우리는 혈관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 어, 살을 통해서 어, 푸르스름한 이 혈관을 우리는 관찰할 수가 있죠. 이걸 정맥이라고 그러는데 어, 좀 자세히 보려면 이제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돼요. 어, 우리가 붕어 있죠. 붕어. 붕어. 붕어 지느러미, 꼬리 지느러미 있죠. 꼬리. 꼬리 지느러미를 현미경으로 관찰을 하면 어, 어, 혈관을 관찰을 가능합니다. 근데 그 혈관을 관찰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혈관이 이렇게 있고 안에 혈액이 흐르는 게 보여요. 근데 혈액이 흐르는데 어, 이런 이러한 혈구들이죠. 혈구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어, 그런데 이 혈구들은 이 혈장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겠죠. 혈장이 움직이니까. 근데 이 혈구들은 무슨 어, 뭐냐면 적혈구입니다. 우리 보이는 게 적혈구밖에 없어요. 왜? 어, 그 현미경으로 보면 백혈구는 색깔이 무색이라서 안 보이고 혈소판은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그래서 움직이는 거는 어, 적혈구가 보입니다. 그런데 가느다란 이제 혈관이 있어요. 그걸 모세혈관이라 그러는데 모세혈관은 적혈구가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아주 가느다란 혈관입니다. 겨우 하나가 지나갈 수 있는 정도. 어, 이런 것을 모세혈관인데 이런 것은 어, 사실상 너무 작아서 혈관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 핏줄이 없는 것 같지만 칼로 베면 이제 피가 나오죠. 그거는 모세혈관이 어, 끊겨서 이제 어, 끊어져서 터져서 혈관, 어, 피가 나오는 거죠. 어, 이제 그 혈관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혈관은 세 가지, 세 가지가 있는데 동맥이 있습니다. 동맥. 아, 이 그림을 그려보면서 할 거예요. 심장이 이렇게 있다고 치고, 심장이 있다고 치고, 심장에서 나오는 혈관, 이거를 우리는 동맥이라 그럽니다.
나, 나와서 쭉 해서 들어가요. 혈액이 이렇게 들어가. 이 들어가는 혈관, 이거를 정맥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우리가 봅시다. 심장이 나와도 온몸을 돌고 혈액이 온몸을 돌아서 정맥으로 다시 들어가죠. 근데 이 한 바퀴를 돌아야 돼. 그러면 여기서 혈액이 강하게 나가야겠죠. 강하게 심장이 혈액을 펌프질해서 내보냅니다. 그럼 여기 혈압이 어떨까? 혈압이 굉장히 높겠죠. 혈압이 높으니까 이 혈압을 견디기 위해서 이 혈관 벽은 이제 두꺼울 겁니다. 그리고 어, 한꺼번에 확 밀어내니까 혈류 속도는 혈류 속도는 굉장히 빠르겠죠. 마-, 어, 반대로 정맥은 이제 혈압이 느리겠죠. 혈압이 느리고, 어, 혈류 속도도 느릴 겁니다. 혈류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우리가 어, 그 혈액이 역류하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어요. 역류를, 역류하면 안 되죠. 반대로 흐르면 안 되니까 역류를 방지하고자 이제 판막이 존재합니다. 이거는, 어, 그 심장에서도 있죠. 심실과, 어, 어, 심실과 동맥 사이, 심방과 심실 사이 이렇게 판막이 존재하는데 정맥에도 판막이 존재를 합니다. 어, 혈관벽은 얇겠죠. 혈관벽은 얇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혈관이 하나로만 이렇게 나가진 않겠지. 하나로만 나가지 않고 이제 온 몸을 손가락, 발가락 뭐 다 돌아야 되니까 굉장히 세세하게 쪼개져서 어디로 들어갈까? 아, 이렇게 쪼개져서 이렇게 막 이렇게 쪼개져서 어, 각각의 그 각 뭐, 그 세포, 이런 세포를 우리는 조직세포라고 그러는데 조직세포로 가야겠죠. 조직세포로 혈액이 가야지. 이 조직 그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로 뭐를 줄까? 영양소와 산소를 줄 수 있겠죠. 그러면 다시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으로 뭘 주냐면 어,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전달합니다. 이걸 우리는 물질교환이라고 합니다. 물질교환.
근데 이런 물질 교환이 잘 일어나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잘 일어나냐 보면, 자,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나눠지겠죠. 혈관이. 혈관이 나눠지면 혈관의 굵기는 점점점 가늘어집니다. 가늘어져서 모세혈관은 아까 말했다시피 적혈구가 겨우 지나갈 정도로 어, 혈관이 가늘죠. 이렇게 계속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이 전체의 단면적은 어떻게 될까? 단면적은 늘어나겠죠. 우리 융털 할 때 배웠죠. 쪼개면 단, 단면적이 늘어난다. 단면적이 늘어나고 그 다음 계속 혈관의 그 크기가 작아지니까 혈류 속도는 혈류 속도는 작아집니다. 단면적이 늘어나고 혈류 속도가 작아져. 단면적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어, 조직세포와 닿는 면적이 늘어난다는 얘기고, 혈류 속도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서로 물질 교환하는데 시간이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물질 교환이 용이하게 잘 일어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어, 오늘은 여기까지. 조금 좀 정리가 필요한데 요거는 이제 수업 시간에 어, 같은 모둠끼리 한번 어, 학습지를 하면서 정리를 해봅시다.